이번에는 안면마비 환자 치료하는 거 해볼 텐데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는 이만큼 전체 다가 전기가 흐르는 패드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만 전기가 흐르는 패드예요. 비활성 전극은 사람 몸에 목 뒤쪽에 마찬가지 이렇게 넣어주거나 아니면은 사람 손에 주먹에 이렇게 쥐어주면 됩니다. 직류치료기 같은 경우에 얼굴에 치료하다 보면은 실제로 어떤 느낌이 드느냐, 굉장히 불쾌한 게 얼굴이 수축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하기 전에 꼭 먼저 당하고 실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하거든요. 하면 이렇게 좀 느낌이 안 좋을 수 있다 하는 거 먼저 얘기를 해두고요. 그 다음에 눈 근처 쪽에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게 되면은 실제로 눈에 있는 시신경의 활동 전위가 벌어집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불이 번쩍번쩍 나는 거, 그것도 정상 반응이니까 놀래지 말고요. 있는데 요거 가지고 먼저 포인트 연습해 봐야 돼요. 이렇게 있을 때 귀 쪽을 찾고요. 저기서 아 한번 벌려볼까요? 이렇게 구멍이 쏙 들어간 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가 우리가 봤던 foramen입니다. 이렇게 facial nerve 이제 다물고 facial nerve가 요 사이로 이렇게 얼굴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쏙 들어갔던 데는 아니고요. 들어갔던 데서 조금 앞쪽에 여기 포인트가 facial nerve의 trunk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트렁크에 갖다 놓고 스위치를 켜게 될 거예요. 그러면 트렁크를 잡았기 때문에 temporal branch, buccal branch, mandible branch가 세 개 다 활동 전위가 벌어지면서 한쪽 얼굴이 다 수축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러고 나서 순서랑 이름 여러분들 외우고 와야 돼요. Facial nerve의 trunk, 그리고 facial nerve의 buccal branch. 광대뼈가 이렇게 있으면 광대뼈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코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광대뼈의 아래쪽 부분 이렇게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facial nerve의 temporal branch, 이렇게 여기 관자놀이 있는데 여기를 temporal branch, 이렇게 branch를 잡고 그 다음에 쭉 이동해서 frontalis muscle, 그리고 이동해서 corrugator supercilii, 그리고 nasal compress하고는 넘어갑니다. 이렇게 따라서 입술의 위쪽 부분 해서 superior quadratus labii superioris muscle, 그 다음에 orbicularis oris, 그리고 quadratus labii inferior, 그리고 mentalis, 그리고 mandible branch. Mandible branch 같은 경우에는 mandible 뼈가 있이 원위치로 돌아오면 한 사이클이 끝납니다. 하나의 포인트에 대해서 보통 3에서 5초 정도 자극을 주고요. 기계 옵션 같은 경우에는 안면마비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변성 반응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헤르츠를 가장 낮은 1헤르츠를 사용합니다. 맥동 시간이 길게 가져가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거는 continuous mode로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pole이 음극인지 잘 확인을 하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장비 세팅이 끝났고, 제가 이렇게 얼굴에 패드를 갖다 댄 상태에서 이거 스위치를 이렇게 킬 텐데, 스위치 키고 나서는 눈으로 일단 여기를 바라봅니다. 이게 다이얼이 움직이는지.
그리고 나서는 환자 얼굴을 보고 수축하는지 아파하는지 이런 거 확인하면서 강도를 조금 더 올려가면 됩니다. 최소 강도 같은 경우에는 근수축이 나올 때까지는 올려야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부위가 다르다 보니까 이게 꼭 여기 있을지 이 근방에 있을지 잘 몰라요. 그리고 nerve는 세게 눌러버리면 여러분들 왜 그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nerve 눈으로 보잖아요. 움직여 버립니다. 그래서 세게 눌러버리면은 위치가 움직여 버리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누르진 않고 그냥 피부에 살짝 갖다 댄 정도 강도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게 하다가 이 사람이 아파가지고 고개를 이쪽으로 획 돌렸습니다. 그러면 떨어졌죠? 그러면 그대로 다시 쫓아가서 어 하고 붙여버리면 아까 같은 문제가 벌어져요. 만약에 고개가 돌려서 떨어졌으면 다시 스위치를 끄고 다시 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도 마찬가지, 이동할 때 하다가 여기가 좀 울퉁불퉁하니까 나도 모르게 떼서 이렇게 이동하는 거, 이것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꼭 피부를 붙여서 똑같이 따라서 이동해 주는 거. 그래서 하기 전에 연습 꼭 한번 해봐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느낌 나?
네.
<laughs> 아파?
약간 번쩍번쩍한데요, 눈이.
지금 보면 얼굴이 이렇게 수축 나오는 거 보여요? 예. 지금 보면 얼굴 한쪽이 전체 다 수축이 나타납니다. 이게 보면은 트렁크가 잡혀 있을 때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buccal branch로 이동을 합니다. 이것도 보면 수축이 없어지죠. 그래서 포인트를 잘 찾았을 때만 수축이 나오지 포인트를 잘 못 찾으면 수축이 안 나와요. 그래서 buccal branch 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수축이 나타나고요. 3초 정도 있다가 temporal branch를 잡으면 이렇게 frontalis하고 위쪽이 다 수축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두피가 움직여져요. 그 다음에 frontalis를 잡았을 때는 눈썹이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corrugator supercilii, 여기가 좀 아프거든요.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술을 했을 때는 윗입술을 잘 살펴보면 이렇게 윗입술이 움찔움찔이는 게 보여요. 그리고 oris 쪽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당기는 건데 수축이 거의 잘 안 나올 겁니다. 그리고 inferior 쪽 같은 경우에는 요걸 요렇게 좀 위로 돌려서 입술에 바짝 붙이면 수축이 더 잘 나오고요. 그리고 mentalis, 윗입술이 이렇게 좀 이렇게 뾰루퉁한 표정 지을 때, 이렇게 삐질 때라고 표현하는데 아랫입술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수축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 그리고 mandible branch를 이렇게 잡으면 아래쪽 입술이 전체 다가 이렇게 수축하는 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다시 트렁크 쪽으로 돌아오면 이렇게, 이게 보면 트렁크 굉장히 수축이 강하죠. 포인트가 잘 잡혔을 때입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포인트를 조금만 어긋나서 다른 포인트를 잡아버리게 되면, 이 nerve가 굉장히 넓게 있어서 철원이는 얼굴이 작아가지고 다 넓으네, 다 넓네. 이렇게 트렁크로 돌아온 다음에 다시 전기 강도를 낮춰주고 떼면 됩니다.